뇌졸중 환자에게 경사로 걷기는 단순한 운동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평형 감각, 하체 근력, 공간 지각 능력의 회복을 보여주는 중요한 성취이며 특히 두려움 없이 해냈다는 점은 심리적인 극복까지 이루어졌음을 의미합니다. 뇌졸중 후유증으로 하반신 마비를 겪은 민수 씨는 재활 초기에 평평한 바닥 걷기 훈련에 집중했습니다. 보조기구와 치료사의 도움으로 평지 보행은 안정되었지만 그의 재활은 멈춰 있었습니다. 치료사는 다음 단계로 경사로를 제시했습니다. 경사로는 바닥 기울기 변화로 평지보다 높은 수준의 균형 감각과 힘 조절을 요구합니다. 경사로를 본 순간 민수 씨는 낙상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감에 사로잡혔습니다. 민수 씨에게 경사로 걷기는 기술적 어려움과 심리적 두려움의 결합이었습니다. 오르막 마비된 다리에 평소보다 큰 힘을 실어 땅을 밀어야 했습니다. 힘이 부족하면 몸이 뒤로 밀리고 중심을 앞으로 유지해야 하므로 자세가 불안정했습니다. 내리막은 더 어려웠습니다. 몸이 앞으로 쏠리는 것을 막기 위해 무릎과 발목 관절에 힘을 주어 속도를 제어해야 했지만 마비된 쪽 다리의 힘이 쉽게 풀려 넘어질 위험이 컸습니다. 그는 경사로 앞에 설 때마다 다리가 굳는 공포를 느꼈습니다. 그는 안전띠를 매고 낮은 각도의 경사로에서 몸의 무게중심을 미세하게 이동시키는 훈련을 반복했습니다. 발바닥 전체로 지면 기울기를 느끼고 그에 맞춰 몸통과 다리 각도를 조절하는 능력을 재학습했습니다. 수개월 동안의 끈질긴 도전 끝에 민수 씨의 뇌는 경사로에서의 균형점을 찾아냈습니다. 마비된 다리에 실리는 하중을 조절하는 능력이 향상되면서 발을 뗄 때마다 느껴지던 불안감이 사라졌습니다. 어느 날 치료사가 안전띠를 풀고 혼자 걸어보세요라고 지시했습니다. 민수 씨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경사로를 향해 걸었습니다. 오르막길을 오를 때 그는 마비된 발에 들어가는 힘의 양을 정확히 계산할 수 있었고 다리가 무력해지지 않도록 복부의 중심 근육으로 상체를 세웠습니다. 경사로 끝에 도달했을 때 그는 넘어질지도 모른다는 공포를 잊고 정복감에 집중했습니다. 내리막을 내려올 때도 그는 마비된 쪽 무릎을 잡아 속도를 제어하며 안정적으로 평지에 도착했습니다. 그에게는 이제 경사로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극복 가능한 지형이 된 것입니다. 경사로 걷기의 성공은 민수 씨에게 실생활에서의 큰 자유를 주었습니다. 그는 이제 계단이 없는 건물 입구의 완만한 경사로를 두려움 없이 걸을 수 있고 공원의 오르막 산책로에도 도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경사로를 두려움 없이 오르내리는 그의 모습은 신체적 능력뿐 아니라 재활에 대한 그의 용기와 자신감이 회복되었음을 증명하는 성공 스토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